대한민국 국보 경주 백률사 금동약사여래입상. 경주 백률사 금동약사여래입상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주시 북쪽 소금강산의 백률사에 있다가 국립경주박물관으로 옮겨진 불상이다. 경주 불국사 금동비로자나불좌상, 경주 불국사 금동아미타 여래좌상과 함께 통일신라 삼 대 금동불상으로 불리며 유일한 입상이다. 신라 법흥왕 십사 년에 이차돈의 순교를 계기로 백률사를 창건했다. 백률사 금동약사 여래입상은 서기 팔백 년을 전후하여 제작된 듯하다. 원래는 천이백여 년 세월 동안 백률사에 있었지만 천구백삼십 년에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국립경주박물관으로 정식 이관되었고 현재는 박물관에서 계속 소장 중이다. 높이는 일 점 칠칠 미터, 두 손을 결실한 외에는 완전한 입상이며 넓적한 얼굴, 맥이 빠져 축 늘어진 천의의 주름, 그 밑에 엿보이는 힘없는 체구 등 그러면서 아직 전적으로 경화, 형식화되지 않은 인상이 팔 세기 후반이나 아니면 구 세기 초 무렵에 신라동부를 잘 보여주고 있다. 대좌와 광배는 없다. 팔 세기 말부터 구 세기에 걸쳐서 많이 만들어진 이러한 약사불의 유행은 아마 당시 계속되었던 흉작, 질병과 관계가 있으리라고 생각된다. 머리는 신체에 비해 크지 않은 편이며 둥근 얼굴, 긴 눈썹, 가는 눈, 오똑한 코, 작은 입 등에서는 우아한 인상을 풍기고 있지만 팔 세기 중엽의 이상적인 부처의 얼굴에 비해 긴장과 탄력이 줄어든 모습이다. 커다란 체구에 비해 어깨는 약간 빈약하게 처리된 느낌이지만 어깨의 굴곡은 신체에 밀착된 옷을 통해 잘 드러나고 있다. 양 어깨를 감싸고 입은 옷은 두 팔에 걸쳐 흘러내리고 있으며 앞가슴에는 치마의 매듭이 보인다. 앞면에는 유자형의 주름을 연속적인 선으로 그리고 있는데 조금은 도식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신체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중후해지며 옷자락들도 무거워 보이는데 이것은 상체를 뒤로 젖힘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솟아오른 단전과 더불어 불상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다. 두 손은 없어졌으나 손목의 위치와 방향으로 보아 오른손은 위로 들어 손바닥을 보이고 왼손에는 약그릇이나 구슬을 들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원래는 불상 전체에 황금으로 화려하게 도금이 되어 있었으나 후대에 누군가가 벗겨갖고 두 손 또한 절단하였다. 고려 후기 삼국유사의 기록에 당시에는 불상의 도금과 양손이 멀쩡했다고 하므로 조선시대에 누군가가 불상을 부수고 금박을 벗긴 듯하다. 질병을 치유해줄 수 있는 약을 주거나 병들어 죽은 후 이러한 고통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약사여래를 형상화한 신라시대의 불상으로 당시 한국의 공예술과 불상 조성 기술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이다. 경주 불국사 금동비로자나불좌상. 경주 불국사 금동아미타 여래좌상과 함께 통일신라시대의 삼 대 금동불상으로 불린다.